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핵심 개념, Rule of 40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인공지능, 클라우드, SaaS 기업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그런데 어떤 기업은 매출이 급증하지만 적자를 내고, 어떤 기업은 성장세가 둔화되지만 꾸준히 이익을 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할까요? 바로 이때 사용되는 지표가 Rule of 40입니다. Rule of 40은 한마디로 말하면 성장률과 이익률의 합이 40% 이상이면 건강한 기업이다라는 기준입니다. 공식은 아주 단순합니다. Rule of 40은 매출 성장률 플러스 영업이익률. 예를 들어볼게요. 한 기업의 매출 성장률이 30%, 영업이익률이 15%라면 30 플러스 15는 45%가 됩니다. 이 경우 Rule of 40 기준을 넘어서므로 좋은 체력을 가진 기업으로 평가받습니다. 즉, Rule of 40은 기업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성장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숫자예요. 성장은 빠른데 이익이 없다면 불안하고, 이익은 있는데 성장이 없다면 정체된 기업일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더해 균형을 보는 겁니다. 이 지표가 특히 많이 쓰이는 분야가 SaaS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은 초기 투자 비용이 매우 큽니다. 클라우드 인프라, 인력 확보, 마케팅, 고객 확보 등 초기엔 돈을 쏟아붓는 시기가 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적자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매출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면 적자가 있더라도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때 Rule of 40은 이 회사의 성장 속도가 적자를 상쇄할 만큼 빠른가? 를 판단하게 해주는 기준이죠. 그럼 실제 기업을 몇 개 살펴볼까요? 먼저 팔란티어, AI 분석 플랫폼으로 유명한 회사죠. 매출 성장률 약 28%, 영업이익률 17%, 합하면 45%로 Rule of 40을 넘어섭니다. 이 회사는 빠른 매출 성장뿐 아니라 수익성까지 확보하고 있죠. 다음은 세일즈포스. 매출 성장률 12%, 영업이익률 25%, 합계 37%로 기준에는 살짝 못 미치지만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가진 기업으로 평가됩니다. 그리고 몽고DB, 매출 성장률은 35%지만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5%로 적자입니다. 합계는 30% 정도로 Rule of 40에는 미달하지만 빠른 매출 성장으로 고성장 잠재력을 높게 보는 투자자들도 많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만 봐도 알 수 있죠. Rule of 40은 단순한 수식 같지만 기업의 현재 체력과 미래 성장성을 함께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Rule of 40이 40% 이상인 기업은 성장성과 수익성이 모두 탄탄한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은 경기 변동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높은 시장 점유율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40% 이하라면 그 기업이 지금은 성장 중인지 아니면 수익성 악화 단계인지 분석해야 합니다. 즉, Rule of 40은 단순히 합계가 몇이냐보다 성장과 수익 중 어느 쪽이 무너지고 있는가를 파악하는 도구로 써야 합니다. 이 지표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요즘 AI나 클라우드 기업들이 모두 성장 중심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투자자들이 언제 흑자가 날까 보다 이 기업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나? 를 더 중요하게 보고 있죠. 하지만 성장률만 믿고 투자하기엔 위험합니다. 일시적 매출 확대가 끝나면 이익이 나지 않는 구조가 많기 때문이죠. 따라서 Rule of 40은 성장의 질을 확인하는 필터로서 의미가 큽니다. 물론 이 지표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나 부채, 시장 점유율 등은 반영하지 못하죠. 또 일회성 이익이 반영된 분기라면 실제 체력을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보통 Rule of 40을 ROE 자기자본이익률, FCF 잉여현금 흐름, PS 비율 같은 다른 지표와 함께 종합적으로 봅니다. 정리하자면 Rule of 40은 기업의 성장성과 수익성을 한눈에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40% 이상이면 이상적이고 그 미만이라도 성장 속도가 높다면 잠재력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성장과 수익, 그 두 축이 조화를 이루는 기업이 장기적으로 시장에서 살아남고 투자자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안겨줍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Rule of 40, 이제 여러분도 뉴스나 기업 리포트를 볼 때 한 번쯤 직접 계산해 보세요. 이 회사의 Rule of 40은 몇 퍼센트일까? 그 한 줄의 숫자가 투자 판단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투자 인사이트도 함께 받아보세요.